거실 있을 때 괜찮아. 부엌 있을 때 괜찮아. 하지만 침실 갔을 때, 이 층 갔을 때 안 그래. 그래서 항상 영국 갔을 때 짜증나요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폴 매튜스입니다. 저는 영국 사람이에요. 제 별명은 폴 아저씨요. 왜냐면 저는 털보 아저씨입니다. 이십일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. 이제 끝까지 있을 거예요. 한국 사는 계획은 하나도 없었어요. 하지만 왔을 때 사랑받았어요. 한국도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계속 있었어요. 결혼했어요. 반지 없지만 결혼했어요. 내 손가락 너무 통통해요. 그래서 반지 안 들어가 이제. 미안해. 사랑해. 비티에스. 비티에스만 아니야. 확실히 한국 문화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제 생각 요즘에 한국은 많이 알아요. 이십일 년 전에 저는 솔직히 한국 역사, 한국 문화는 안 배웠어요. 못 배웠어요. 우리 학교에서 육이오 전쟁만 배웠어요. 하지만 요즘 사람들 인터넷 때문에 드라마도 볼 수 있어요. 음악도 볼 수 있어요. 그것 때문에 관심 쉽게 생길 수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고. 코로나 전에 저는 지방 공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갔어요. 그래서 한 친구는 여수 가고 싶었어요. 저한테 물어봤다. 맛집 있지? 맛있는 거 있지? 그래서 난 얘기했다. 솥대회 먹어봐야 돼. 그 친구는 한국 사람이지만 그거 몰랐어요. 많다. 아주 많다. 영국은 확실히 옛날 나라예요. 항상 영국 갔을 때 놀라요. 가장 첫 번째는 와이파이하고 쓰리지, 포지, 파이브지. 영국은 와이파이 진짜 안 좋아요. 한국은 상관없이 서울나 다른 도시나 시골 갔을 때 쉽게 와이파이나 시그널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래 내려갔을 때 넷플릭스 내 핸드폰에서 계속 볼 수 있어요. 영국은 안 그래요. 런던은 나쁘지 않다. 하지만 우리 고향은 작은 도시예요. 우리 부모 집 갔을 때 인터넷은 되게 되게 나빠요. 와이파이 되게 되게 나빠. 거실 있을 때 괜찮아. 부엌 있을 때 괜찮아. 하지만 침실 갔을 때, 이 층 갔을 때 안 그래. 그래서 인터넷 쓰고 싶을 때 아니면 전화하고 싶을 때 내려가야 돼요. 진짜 나쁘다. 그래서 항상 영국 갔을 때 짜증나요. 왜냐면 자기 원하는 텔레비도 쉽게 못 봐요. 인터넷도 너무 느려요. 한국은 완전 편해요. 확실히 저는 넷플릭스나 비디오 보고 싶을 때 바로 에이치디 나와요. 영국은 안 그래요. 그리고 공짜 와이파이도 많다. 영국은 저렇게 공짜 와이파이 쉽게 못 받아요. 두 번째는 온라인 쇼핑하고 음식 배달입니다. 영국도 온라인 쇼핑 할 수 있지만 한국처럼 안 돼. 저는 한국 로켓 배송 뭐 이런 것은 진짜 대단해. 원래 그 웹사이트 얘기는 이 주 후에 올 거예요. 삼 일 후에 왔어요. <laughs> 대단해. 그리고 다양한 물품 다 온라인 살 수 있어요. 술만 안 돼. 다른 것은 다 원하는 것들이 다 살 수 있어요. 옛날에 한국에서 수입품 사는 거 되게 힘들었어요. 하남동 살았을 때 하남 슈퍼마켓, 그 foreign 슈퍼마켓 있었어. 미국 제품, 뭐 영국 제품, 유럽 제품 사고 싶을 때 거기만 가야 됐어요. 하지만 요즘에 치즈, 파스타나 과자나 모든 것은 다 인터넷 주문해도 돼요. 그리고 음식도 진짜 대단해. 요즘에 애플 클릭하면서 어, 찜닭, 불고기나 모든 음식은 배달할 수 있어요. 영국은 저렇게 할 수 있지만 너무 비싸요. 한국 온라인 음식 딜리버리 되게 되게 싸다. 그래서 온 가족은 이만 원, 삼만 원 줬을 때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영국은 똑같은 가족 사만, 오만, 육만 원 써야 돼요. 한국은 진짜 대단해요. 그래서 아주 편해. 문제는 돈이 없어 이제. 세 번째, 화장실. 화장실 가는 거 아주 중요해요. 왜냐면 배 아팠을 때 너무 힘들어요. 하지만 한국에 화장실 필요했을 때 쉽게 갈 수 있어요. 하지만 한국 처음 왔을 때 어머, 이천 년에 화장실들이 무서웠어요. 그 월드컵 전에 옛날 화장실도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진짜 조심스럽게, 왜냐면 구멍 하나만 있었다? 바닥도 너무 더러웠어요. <laughs> 너무 무서웠어. 하지만 온 한국은 화장실들 다 변했어요. 그래서 아주 좋았어요. 우리 모든 식당들, 카페들 화장실도 있고, 지하철도 화장실도 있고, 백화점도 화장실도 있고, 네, 아니면 사무실에서요. 정확하게 두 시간 후에 갈 수 있어. 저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하고 싶을 때 해도 돼요. 그래서 아주 아주 편해. 저는 백화점 화장실 원래 제일 좋아요. 왜냐면 여유 좀 있어요. 아주 편하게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. 중요한 것은 저는 이제 이십일 년 편하게 살았어요. 그래서 영국은 못 가요. 네 번째, Hello, 你好,おはようございます. 한국은 한글만 쓰는 나라 아니야. 특히 서울에서 영어하고 일본어하고 중국어 쉽게 볼 수 있어요. 그거 되게 좋습니다. 관광객 위해서 그리고 외국 사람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솔직히 한국 시민은 상관없어. 하지만 우리 외국 사람들 되게 반갑다. 우리도 한국어 배워야 돼. 하지만 어떤데 특히 지하철 탔을 때 너무 복잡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지하철 이름들이 다 달라요. 뭐 라인도 다 달라요. 하지만 소리 들었을 때 일본어, 중국어, 영어도 나오고 사인도 다 세 가지 나오고 되게 좋습니다. 아주 편하게 왔다 갔다 갈 수 있어요. 특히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 한국어 안 배웠어. 안녕하세요만 배웠어요. 그래서 영어 볼 수 있었을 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이제는 괜찮아. 저도 한글 읽을 수 있습니다. 다른 나라 살았을 때 그 나라 말 배워야 돼. 저는 완벽한 한국말 아직 할 수 없어요. 저는 계속 노력 중이에요. 영어 쓰는 일도 많고 되게 바쁘게 살아요. 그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 아직까지 못 모였어요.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싶어요. 다섯 번째, 솔직히 미래 보는 거 말고 옛날 보는 거예요. 전통 시장. 너무 좋아. 많이 없어졌지만 한국은 아직까지 시골 갔을 때 오일장도 있어요. 동대문, 남대문, 광장시장, 뭐 동네 시장도 다 있어요. 망원시장도 아주 좋아요. 영국은 그 시장들 많이 없어졌어요. 런던 뭐 한두 개 정도 있어요. 우리 고향은 월요일 아침만 작은 시장만 있어요. 저는 애들이 있을 때 시장 훨씬 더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문화 없어지는 것은 되게 아까워요. 한국은 전통 시장 보고 싶을 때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그것은 대단해. 왜냐면 이 옛날 문화 없어졌을 때 이 나라 느낌이 없어져.
전통시장은 살아있는 장소예요. 그리고 요즘에 식당 갔을 때 그 컴퓨터 같은 거 다 주문해야 돼. 저는 식당 갔을 때 저는 인사하고 싶어요. 아줌마나 아저씨 보고 인사하고 주문하고 수다 좀 하고 싶어요. 요즘에 저런 일들이 없어져. 하지만 시장 갔을 때 사람 직접 보고 얘기하고 농담하고 맛있는 것도 사고 <laughs> 뭐 돈 얘기도 해도 돼. 이것 좀 깎아주세요. 사과도 하나 주세요. 서비스는 없어요. 뭐 저런 재미 온라인 되게 좋지만 사람 냄새 안 나? 그리고 사람도 못 만나요. 그래서 시장 갔을 때 확실히 축제처럼 같이 놀아요. 그거 되게 재밌어요. 저는 옛날 노량진 시장 갔지만 새로운 거 아직 못 가봤어요. 그리고 부산도 자갈치도 많이 가봤어요. 되게 좋아요. 되게 맛있어요. 노량진 갔을 때 친구랑 회도 같이 샀어요. 새우도 같이 샀어요. 지하 갔어. 식당에서 뭐 다 준비했고 소주 한잔 하고 되게 좋았어요. 사람 만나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꼭 이런 시장들 잘 보호해야 돼. 오늘은 저는 영국보다 한국에 앞서가는 것들 설명했어. 재미있었어요? 지금까지 보는 거 감사해요. 꼭 구독, 좋아하세요. 안 했을 때 이 털보 아저씨 울 거예요. 그리고 멘트도 많이 쓰세요. 사랑해. 안녕.